애청자 여러분, 설 연휴 잘 보내셨습니까? 정말 우리가 설이 되면은 가장 모든 사람들에게 확실하게 일어나는 사건 하나, 뭐 사건이라면 좀 무섭습니다만 반드시 일어나는 일 중에 하나는 뭡니까? 나이를 한 살 더 먹는다는 겁니다. 나이를 한 살. 그는 젊은 사람이나 어린 애나 나이 많은 분이나 누구에게나 1년이 지나면 나이를 한 살 더 먹는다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나이를 한 살 더 먹는다는 그 의미가 뭐냐 이 말이야. 그저 우리가 뭐 설이다, 부어라 마셔라 뭐 그런 것도 물론 좋습니다만은 나이를 한 살 더 먹는 그 의미를 무엇인지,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그걸 알면서 어떻게 살아나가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은 정말 초정월을 맞아서 너무너무 의미 있는 삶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나이를 먹는다는 참 의미는 무엇일까 하는 것으로 촬영을 시작합니다. 시작하는 지금 시각 2023년 1월 27일 금요일 오전 한 10시가 조금 지난 그런 시각이네요. 우리가 설을 맞으면은 그죠? 누구나 다 고향 땅에 가서 세배를 합니다. 이 세배를 하는데 재미있는 그 우스갯소리 같은 게 참 그 시골에서 자라다가 이제 서울에 가서 크게 출세도 하고 돈 꽤나 번 그런 어떤 분이 시골에 내려와서 이제 설날을 맞아서 옆집으로 집집마다 그 동네 어른들한테 다니면서 우리 세배를 하죠. 우리 어릴 때 참 많이 했는데. 그래서 어느 할머니 집에 가서 이제 세배를 하면서 이렇게 덕담을 나눕니다. 할머니, 어떻게 하든지 100세까지 건강하게 사세요. 뭐 참 우리 하는 얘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할머니께서 이렇게 당장 화를 내면서 뭐라고 이놈아? 그럼 내가 내년에 죽으란 말이가? 이렇게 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 할머니 연세가 99세가 되니까 100세까지 살면 이제 내년이면 죽어야 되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참 삶을 통해서 세월이 흐르고 그리고 이걸 통해서 반드시 일어나는 죽음 문제, 참 이걸 우리는 신중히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은 누구나 죽음 문제는 반드시 100% 임하거든요. 그죠? 죽음 문제만큼 100% 일어나는 게 없습니다. 나머지 모든 문제는 뭡니까? 나머지 세상의 모든 문제는 50대 50이에요. 그게 이루어질 수도 있고 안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돈 벌 수도 있고 못 벌 수도 있어요. 대통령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죽음 문제는 죽음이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다가 아니라 죽음 문제는 반드시 온다 이 말이에요. 반드시 온다 이 말이에요. 100% 온다 이 말이에요. 그렇다면 나이를 한 살 더 먹는다는 우리의 삶의 의미는 죽음이 그만큼 1년 더 가까워졌다는 거예요. 1년이 더 가까워졌다는 겁니다. 이게 세월의 어느 누구에게나 해당되는 확실하고도 확실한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한 살 더 먹고 경력이 쌓이고 더 젊은, 더 나이가 먹고 이렇게 할 때 우리는 1년을 나이를 한 살 더 먹는다는 이 문제는 뭡니까? 죽음의 문제와 연결해 반드시 일어나는 거니까. 그러니까 100% 일어나기 때문에 이게 가장 첫 번째로 가장 먼저 해결돼야 될 문제고, 나머지는 50대 50이니까 그 다음 문제로 처리를 하는 게, 그런 우선순위를 두고 사는 게 우리들의 지혜 있는 사람들의 참언이다. 안 그렇습니까? 100% 일어나는 문제는 내몰라라 하고, 될는지 안 되는지 엄밀한 의미에서 50대 50인데는 모든 것을 다 걸고, 그것처럼 바보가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1년을 더 지났다는 이 의미에서 이 죽음 문제는, 삶의 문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결국은 죽음 문제를 해결하는 게 가장 현명한 사람의 삶의 문제는 죽음의 문제예요. 그래서 어느 대학 교수가, 철학 교수가 제일 첫 강의 시간 때마다 그런다고 그러죠. 학생들 첫 강의, 새학기 첫 강의 시작할 때에 너희들 앞으로 소원이 뭐냐? 예, 그러면은 뭐 공부 잘해가지고, 그 다음에는 또 출세해가지고 돈도 벌고, 그래서 뭐 사회를 위해서 뭐 봉사도 하고, 뭐 또 결혼도 하고, 뭐고 뭐고 그러면. 그래, 자꾸 그 공부한다. 그래, 출세하면 그 다음은 봉사, 결혼한다. 그래, 그 다음은 자녀 놓고 잘 산다. 또 그 다음은 결국 따지고 가니까 결국은 어디로 가느냐? 죽음 문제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는 인생이라는 것은 죽음 문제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 사실만은 100% 확실한 거예요. 그래서 철학자가 하는 얘기가, 그래, 어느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은 누구나 반드시 죽는다. 그래서 죽음 문제를 가장 논하는 게 철학의 기본 핵심 문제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그런 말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반드시 일어나는 이 죽음 문제, 이 문제를 우리는 어떻게 해결해야 됩니까? 죽음 문제는 뭡니까? 결국 생명의 문제거든요. 그죠? 생명의 문제입니다. 생명은 뭡니까? 생명을 창조하신 그분, 창조주 하나님, 그죠? 창조주 하나님만 생명을 좌지우지할 수 있습니다. 딴 사람은 못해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삼성 TV가 있다. 제일 삼성 TV를 정확하게 잘 고치는 데도 어딥니까? 삼성에 관계되는 회사로 갖고 가면 되죠. 그죠? 그래서 고장나면 삼성 AS 센터로 가죠. 제일 정확해요. 맞아요. 생명도 삶도 죽음도 가장 정확한 것은 생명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이 제일 정확하게 알아요. 제일 해결할 수 있어요. 딴 거는 전부 멍터리죠. 그래서 딴 종교에는 죽으면은 다음에 뭐가 된다 이것뿐이지 어떻게 해결해라 뭐 어쩌라 저쩌라 몰라요. 그렇게 창조론에 대한 학설은 기독교밖에 없다 그랬죠. 그죠? 창조, 생명을 만든 우주를 만든 창조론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창조. 이 창조론에는 생명도 포함이 돼요. 그래서 이분이 우리 보고 뭐라고 그러시느냐? 어떻게 하면은 죽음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영생복락을 누릴 수 있느냐라고 제시하는 것이 예수를 믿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 예수를 믿으면은 영생을 한다. 예수를 안 믿으면은 영원히 형벌을 받는다 이 말이에요. 그 시간이 나이를 한 살 먹을수록 그만큼 그 시간이 1년 더 가까워 왔다는 것은 100% 확실한 얘기다 이 말이에요. 그걸 알고 예수를 믿고 구원받고 천국에서 영생복락 누리는 게 바로 기독교예요. 딴 종교 전부 엉터리입니다. 쥐가 만들지도 않았는데 무슨 놈의 쥐가 뭐 이렇게 결국 한다는 얘기입니까? 생명을 만든 그분이 LG 텔레비를 만든 그 회사에서 LG 텔레비를 가장 잘 고쳐요. 마찬가지 생명을 만드신 그분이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시한 게 뭐냐? 예수를 믿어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1년이 나이를 한 살 더 먹는다는 것은 예수를 믿어야 된다는 의미가 더 그만큼 우리에게 가까워 왔다는 얘기예요. 왜? 죽음 문제, 생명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걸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를 믿는 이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다 그러죠. 선물은 대가 지불이 없죠. 그냥 받아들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받아들이기만 하면. 돈 1원도 안 들어요. 그런데도 예수라고 그러면은 그냥 이를 갈고, 예수라고 그러면은 못 잡아먹는 저 자빨 저런 뭐 새끼들. 어? 예수가 뭐 당신에게 뭐라고 그랬어요? 뭘 손해를 줬어요? 정말 이런 의미도 모르고 까불고 앉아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금년 한 해는 정말 내가 나이를 한 살 더 먹었으니까 죽을 때가 1년 더 가까웠다. 요거는 확실한 문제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100% 일어날 이 문제를 먼저 해결하고 그 다음에 세상 문제에 집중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한 해가 되어야 된다. 그게 영리한 사람의, 진짜 머리가 돌아가는 사람의 일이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죽음 문제를 얘기를 하면 그만 재수가 있느니 없느니, 그죠? 재수가 있다, 재수가 없다. 이게 이제 벌써 그만큼 연약하다는 의미입니다. 재수가 있다, 재수가 없다, 없다. 근데 엄밀하게 따지면은 재수가 있다 없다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어서 가장 재수 있는 것 중에 재수 있는 게 예수 믿고 영생 복락 누리는 것. 가장 재수 없고 비참한 인간이 예수를 안 믿고 까불고 있다가 지옥에 가서 영원히 형벌받는 것, 그거 아닙니까? 그게 진짜 재수 있고 재수 없는 문제 아닙니까? 초정을부터 뭐 목사가 뭐 죽음 문제가 얘기하니까 뭐 재수가 있느냐 없느냐 그따위 소리 하지 마세요. 정말 좀 깨달음이 있고 정말 머리가 돌아가는 사람은 반드시 100% 일어날 이 죽음 문제, 이 문제를 먼저 해결하고 나머지 세상 문제, 될는지 안 될는지 모르는 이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순서를 바로 구별한 사람이 가장 머리가 돌아가는 사람이고 뛰어난 사람입니다. 금년 한 해 설을 지남으로 해서 누구나 한 살 더 먹었습니다. 나이를 한 살 더 먹는다는 참 뜻은 무엇입니까? 그만큼 죽음 문제가 1년 더 가까워 왔다는 거예요. 반드시 100% 일어나는 죽음 문제가 1년 더 가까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1년 더 가까웠으면 우리는 그만큼 좀 더 서둘러야죠. 죽음 문제를 해결하는 것, 생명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누구냐? 생명을 만드신 그분이 생명 문제를 가장 잘 알고 처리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이분이 우리 보고 하시는 말씀이 뭐냐? 예수를 믿어라. 그러면은 영생 복락을 준다. 이 일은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내가 돈 받고 안 한다. 돈 1원도 너희들에게 요구 안 한다. 완전히 100% 선물로 너희에게 준다. 이게 기독교다 이 말이에요. 이런 의미를 깨닫고 예수를 믿는 분들은 그저 개떡같이 그냥 아무렇게나 믿지 말고 정말 좀 이런 의미를 알고 바로 믿으시고, 믿지 않는 분들은 나이를 한 살 더 먹는다는 이런 참 의미를 깨달으면서 정말 100% 누구에게나 임하는 죽음 문제부터 해결하고, 그래서 세상 일을 열심히 하시라 이 말이에요. 죽음 문제가 재수 있고 없고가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에게 너무너무 재수 있는 얘기입니다. 안 믿고 발버둥 치는 여러분들에게는 재수 없는 얘기를 이제 모르지만은 예수 믿고 천국 가서 영생복락 누리는 것처럼 재수 있는 게 어디 있습니까? 그만큼 복 중에 복이 어디 있습니까? 정말 금년 한 해는 나이를 먹는다는 참 의미를 깨닫고 나의 자세를 바르게 가지는 그런 여러분들, 그래서 천국에 가서 영원히 복받는 재수 있는 것 중에 재수 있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